여러분, 혹시 우리 몸에서 세균이 가장 많은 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배꼽입니다. 배꼽은 외부와의 접촉이 적지만 구조적으로 깊고 습기가 차기 쉬워 세균이 살기 딱 좋은 환경이죠. 실제로 미국 연구진이 391명의 배꼽을 조사한 결과 배꼽 안에는 매우 다양한 미생물이 살고 있었어요. 심지어 신체 다른 부위와는 완전히 다른 세균 군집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세균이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이 배꼽이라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 배꼽의 세균 종류와 수는 위생 상태, 배꼽의 깊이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지지만 오랜 기간 씻어내지 않으면 상상 이상으로 다양한 세균이 쌓일 수 있어요. 오늘 배꼽 청소 한번 어떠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